이곳은 인천 어시장입니다. 어시장. 메르치, 오징어, 새우. 어. 내가 좋아하는 홍어네. 오, 홍어 맛있겠어요. 만 오천 원. 와, 생선 많네. 다섯 마리 사만 원. 깔치. 방어야, 잘 있었나? 어쩌다가 잡혀가지고 수족관에 갇혀가 있어, 이 방어야. 아이고, 대표님.
네.
오늘 여기 어디 왔어요?
인천에 왔는데 언니들 동생들 보러 왔어요.
어.
어시장 구경도 왔고.
아, 인천. 아, 인천에 언니들 있어요.
예.
어. 야, 방어 되게, 되게 커요. 대방어네, 대방어. 와, 딱. 가리비, 개불. 와, 방어, 방어 보세요. 낙지, 멍게. 이야, 대단하네. 와, 오메, 이거 새우가, 새우가 왜 이렇게 커? 와, 딱 그래. 이거는, 그, 아니, 이거는, 새우, 이거는 수입산이라요. 이거, 이거는 이름이 뭐라? 타이거 새우. 이거 마리당 얼만데요?
키로에 육만 원이면은 세 마리.
몇 명이 먹을 수 있어?
먹기 나름이죠. 한 다섯, 여섯 명 먹죠. 그거 크니까.
한 개만 해도. 아, 일 킬로그램만 몇 개 정도 돼?
일 킬로그램 세 마리 올라간다니까.
세 마리? 어, 세 마리 육만 원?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이거는 껍질 얇아갖고 살이 많아요.
이거 이름이 뭐라고?
시타이거.
시타이거. 어디서, 저, 이, 어, 저 열대지방에,
바다의 호랑이라고 원양선이에요. 우리나라 배가 남태평양 바다에서 잡아온.
아, 대표님 가서 받아온 거. 어, 야, 처음 본다, 이거. 인성상의 은혜수산.
이십만 원짜리.
이야, 방어.
이거는 엄청 많이 나오겠다.
방어야. 어쩌다가 잡혀가지고, 응? 어쩌다가 저자 잡혀서 바닷가에서 놀지? 이놈의 새끼가 말이야. 조용히 안 할래? 이놈의 새끼가. 이야. 와, 또, 군산상의 방어. 오, 이야, 방어 대단하네. 아, 이래 싸게 팔아서 남는 거 있어요. 예?
어시장에 사람들 엄청 많아요.
지금 뭐 것이요.
<laughs> 장사는 어때?
뒤지게 안 돼요.
왜요?
왜 안 되겠어요?
잘 돼야지.
잘 되게 생겼나 봐요.
손님 많은데.
많으면 뭐예요? 사질 않는데. 사람 많다고 뭐 사람이 다 사나?
아,
안 사고 그냥.
사장님은 이 홍어집도 해요?
아니에요. 옆에 언니가 있어요.
홍어는 여 옆집 찍고, 여기는 여기만 사장님 조개만.
우리는 여기 어, 조개집이에요. 가요.
조개 사갖고 집에서 어떻게 꾸며야 되노?
아, 그냥 쪄먹어. 집에서 뭐 연기나게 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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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쪄먹 해놔서.
어, 오 분이면 다 그냥 익는데 뭐.
음, 그래요.
가요.
어시장에 오면 인정수산 만원 이용 부탁드려요. 사장님 얼굴도 이쁘고 친절해요. 키로에 내가 좋아하는 꽃게네. 와, 와.
예, 가운데 통로입니다. 예.
키로요, 키로에 한 마리당?
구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키로당.
이게 한 마리가 몇 킬로 나가는데?
이 킬로그램부터 사 킬로그램까지.
그건 얼마라? 돈으로 치면 한 마리
이 킬로그램짜리는 뭐 이십만 원 되겠죠?
이십만 원. 이거 쪄지잖아, 그죠? 네, 언니 들어오면 상의해가지고 한 마리 뭘로 안 먹어.
요 정도 되면 몇 킬로 돼요?
요건 사 킬로그램요.
그 사 킬로면
사 킬로그램 좀 넘으니까 사십만 원 보세요.
사십만 원. 한 네 명이 이래 먹을 수 있네. 네 명이. 음. 인천 어시장 볼거리가 참 많네요. 내가 좋아하는 번데기. 야, 사장님 번데기 하나 줘요. 어, 번데기 맛있겠네. 맛있는 번데기가 삼천 원. 한 컵 샀습니다. 번데기. 내가 좋아하는 번데기. 우리 마누라는 번데기를 너무 좋아해요. 야우, 맛있겠다. 번데기. 인천어시장, 종합어시장 볼거리가 굉장히 많네요. 이거 왜 색깔이 이래요? 녹, 녹차 넣었어요.
녹차입니다. 네.
사장님 호떡 몇 년 차라?
여기 이십삼 년.
돈 많이 벌었겠네. 인천, 인천 건물은 다 사장님 거네, 그러면. 예? 이야, 대단하네.
좀 있으면 올리, 더 올릴게, 더 올릴게.
동전.
동전도 찍어요?
예. 호떡, 호떡 한 개 천오백 원 팔마, 마진이 얼마 어째 돼요?
안 남아요, 하나도.
하나도 안 남아. 거짓말 해도 그래. 십 원은 남을 거 아니라.
남는 거 없어요, 요즘에. 가스값, 가스값.
그래요. 이야, 인천 어시장 호떡 되게 맛있어요.
야, 이게 언니.
이야, 방어 크네. 이야, 쭈꾸미 대단하네.
키로에 팔만 원씩.
키로에 팔만 원. 킹크랩, 킹크랩은
한 마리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얘는 십만 원씩.
키로에.
예.
그리고 산낙지, 전복.
국산이에요, 이거.
하나에 많이.
여기는 수입 없어요.
얘가 낫다.
그래.
알았어. 까리것도 있어.
어. 와, 멸치 맛있겠다. 야, 우리 마누라는 어시장 와서 어땠어요?
구미 아니 저 포항하고 또 여기는 또 달라요.
그래요.
예.
야, 정말 재밌네. 제주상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야, 건어물이 엄청 많아요. 제주상에 메로치, 노가리. 아, 어시장 오니까 어때요? 예.
재밌습니다.
재밌습니까요?
예.
어떻게 재밌어요?
왔답니다.
예. 아이고, 아, 그렇지. 이 인천 어시장이잖아.
예, 종합 인천 어시장이에요.
어, 이 오니까 어때?
연안부두. 예?
어때? 이 오니까.
너무 신기하고,
어, 신기하고.
어, 신기하고, 어, 재밌어요.
어, 어, 그래요.
네.
어, 알겠습니다. 가시죠. 와, 야, 와, 깔치 크다. 공주수산, 공주상, 사장님 고향이 공주라요. 나도 공주인데.
어딘데?
예? 공주면. <laughs> 우리 공주.
어디?
공, 공주댁이네, 그죠?
예.
공주댁. 이야, 깔치.
어? 예, 간 다
깔치 맛있겠어요. 아, 요래 날개 부분도 딱 자르네요.
잘라야 돼.
음, 그렇지. 이 생선 장사 몇 년 차예요?
아유, 나 어, 어저께 나왔대.
삼십 년? 오십 년?
<laughs> 오래됐어요.
잘하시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요거 잡수시면 오시라고 안 해도 오세요. 진짜 맛있.
예, 수고하세요. 공주수산
세 마리 오.
태안상해
아.
민어, 건민어 자연산 샀습니다.
아, 그렇게 잘라주는 거야?
어,
통째로 주는 줄 알았네. 통째로
민어 맛있겠다.
했는데 밥도 사주지.
그래, 내가 사야지.
우리 그 상식
안 먹어봤어.
비싸고.
아니, 요즘 장사는 어때요? 장사는 괜찮어요?
장사 괜찮습니다. 요 이거 제가 명함 하나씩 드릴게요.
다행이다.
이거 한 맛있으면은 택배도 되고 다 하니까 제가 보내드릴게요.
택배. 어, 이야. 와, 방어 정말 크다. 엄청 크다. 오늘 인천어시장 구경 잘하고 갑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야, 인천어시장 대단하네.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구독자 여러분, 항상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